<clears throat> 성충동 황족발 보쌈. 보이죠? 님들 잘 보이죠? 트롤야의 첫 쿡방 유부초밥 만들기! And 엄마가 해준 식혜. 자, 유부초밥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비닐장갑. 설거지 이거 돼 있었던 거. 아이, 나 그런 건 당연히 하지.
드시면 최소 하루 정도는 의식이 없을 수 있어.
장난하나 진짜. 하루 정도 의식이 없다고? 너무 맛있어서 그런가? 그러면 이 흰밥을 자, 이렇게. 아, 뜨거워. 잠깐만. 이렇게 때려 부어요. 때려 부어. 이렇게 바구니에 때려 부어요. 아, 뜨거워! 숟가락이 없는데 나 근데 집에? 아, 나 일회용 숟가락 쓰거든. 근데 일회용 숟가락 다 썼어. 뭐라고요? 평소에 먹는 양이 있는데 큰 공기 두 개를 먹을 수 있냐고요? 아, 근데 지금이라면 가능할 것 같음. 그러니까 내가 스트레스 받는 만큼 좀 많이 먹거든? 요즘 따라 더 그래. 그래가지고 지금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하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조미깨를 부어요. 조미깨 부어. 붓습니다. 그 다음에 초밥 소스. 초밥 소스를 넣어요. 아니야, 밥 안 많아. 이 정도면 충분해. 이거 대가족용이야. 그리고 이거 국물을 버리고 와야 되거든요? 유부? 기다려보자. 국물을 버려주고 국물 밥에다가 넣으면 맛있어? 진짜? 아니 근데 어차피 여기 유부 안에 국물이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이거 국물을 다 짜면 안 돼. 벌써 찢어졌는데? 아, 일단 밥부터. 아, 뜨거, 뜨거, 뜨거! 밥부터. 아니 새벽에 내가 뭐 하는 짓이냐. 아, 약간 밥이 좀 많은데? 잠시만. 밥이 생각보다 많은데? 왜지? 밥을 버무려주고 그 다음에 유부에 밥을 넣어요. 자, 이렇게 넣으면 돼요. 아, 나 이거 유부 피가 이상해가지고.
엄마 나도 유부초밥 먹고 싶어요.
아, 잠깐만. 맛있어. 아, 유부 피가 찢어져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 다시 만들게요. 자, 여기에 밥을 여자의 정성을 담아서 내가 마치 이제 남자친구의 도시락을 싸준다 생각하고 이제 꾹꾹 정성을 눌러 담아 만듭니다. 오케이, 어떤데? 봐봐. 잘했지? 잘했지?
맛있다. 와, 근데 진짜 잘 만든다. 와, 시집 왜 못 가지? 진짜 이 정도면 시집 가도 사실 이상하지 않은데. 진짜 이 정도면 시어머니 깜짝 놀래가지고 어머, 너 왜 이렇게 요리를 잘해? 이러면서. 이제 명절 때마다 불려나가고 어떻게 이렇게 요리를 잘하는 여자애가 우리 집에 시집을 왔는지 어머 어머 막 이러면서. 나 좋은 생각인데 여기다 간장 부어볼까? 몇 년 됐는지 모를 참기름이랑. 아, 잠시만, 이거 유통기한 1년 지났다. 잠깐만, 이거 버려. 아, 유통기한 1년 지났네. 근데 여러분, 참기름 이거는 괜찮지 않아? 그냥 넣어도 될 것 같은데? 괜찮을 것 같아 이거. 아! 아, 너무 많이 부었다. 아, 어떡해. 아. 오, 근데 향기 개 좋은데?
원래
아, 그래도 밥 먹으니까 좀 기분이 좋아졌는데? 밥 먹으니까 기분이 좋아졌어. 참기름 넣은 유부초밥의 맛은 어떨까요? 아휴, 씨.
지금까지 살아있는 거 보면 만독불침인가?
내일 본지에 배탈 났다고 올라옴. 리을 지읒 디귿.
맛있는데? 너무 맛있어. 와, 미쳤어. 와, 개맛있다. 아, 이거 좀 앞으로 이렇게 해 먹어야지. 왜 맛있지? 나도 몰라. 근데 진짜 맛있어. 진짜 구라 안 치고 진짜 맛있어. 그냥 해먹는 것보다 참기름 넣었을 때 더 부드럽고 감칠맛 있어요. 아니, 왜 이렇게 배가 아프지, 아까부터?
리액션 영원 어디?
아니, 왜 이렇게 배가 아프지, 아까부터? 아.
똥이 너무 마려워.
아니. 아까부터 배 아팠어. 지금 갑자기 배 아픈 게 아니라 아까부터 배 아팠다고. 이거 내가 만든 거 처먹고 배 아픈 게 아니라. 너넨 야, 처먹자마자 1분 만에 배탈이 나냐? 야, 위까지 들어가는데 시간이 있는데 뭐야. 너무 배고파. 아, 얘들아, 나 배부른데. 야, 최대한 먹어볼게. 아니야, 더 먹을 수 있어. 아, 큰밥 두 개가 많구나. 오늘 생각보다 스트레스 덜 받았나봐. 별로 안 먹네. 아, 못 먹겠다. 아, 배불러. 오늘 쿡방 끝. <clears throat> 아, 배불러. 아, 배도 아프고 배부르고 그냥 미치겠네. 자, 오늘 쿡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맛있었어요. 유부초밥. 안녕.
냉장고 보시고.
음식물 쓰레기통으로 치킨. 아!